김충섭 시장 공직선거법 위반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법은 만인에게 평등하게 적용되어야 합니다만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. 법을 그 운용하는 사람의 성향이나 그 당시의 사회적, 정치적 분위기에 따라서 법의 잣대가 조금씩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. 최근에 그 이재명 대표 재판을 맡은 판사가 십육 개월이나 질질 끌다가 마지막 더 어떻게 도와줄 방법이 없는가 생각하다가 사표를 내고 말았습니다. 어, 지난 그 일월 십일일자 조선일보에 보니까 그 디지비 대구은행이죠. 그래서 그 뭐 이렇게 외국에 나가 있는 영업의 세력 확장을 위해서 어, 뇌물을 조금 많이 바쳤던 모양입니다. 그래서 그 검사가 사 년을 구형했는데 일 심 선고에서 어, 무죄가 되었습니다. 이번에 그 김충섭 시장 그 문제는 어, 추석이나 설 명절 때 관행으로 이렇게 돌리던 감사의 뜻을 전하는 선물이 이 공직선거법 위반이냐 아니냐 뭐 이런 문제가 아, 그 법적 다툼의 중심이 되어 있습니다. 대부분의 지방자치단체에서는 뭐 선물을 돌리고 그냥 넘어갔습니다. 이번에는 그 뭐 이렇게 밑에 부하들의 너무 그 과잉 충성이나 혹은 그 퇴직한 공무원의 그 내부 총질 같은 거 이런 문제들이 복잡하게 얽혀서 결국 어 법정에 서게 되었습니다. 그 김천지원 이 층에 가면은 그 커다란 액자에 에, 천망은 회하나 소이불실이라는 그런 글귀가 있습니다. 하늘의 망은 엉성하지만 놓치는 것 없이 다 이렇게 잡는다, 그런 뜻입니다. 이번에 그 징역 사 년이라는 구형은 이 검찰의 망이 너무 촘촘하지 않았나 이렇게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떤 분은 징역 사 년 받은 것을 갖다가 사필 기적이라고 밴드에 올려서 뭐 이렇게 하는 분도 봤습니다. 어, 뭐 서로 이해관계가 얼마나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, 이미 감방에 들어있는 사람한테 더 이상의 뭐 돌 팔매질을 하지 않는 것이 이 사람 된 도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김충섭 시장 본인도 그 최후 진술에서 참 참담한 본인의 심정을 밝히고 뭐 앞으로 반성하면서 뭐 인생을 마무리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
그 외에 뭐 김천의 그 어떤 분은 막 기꺼이 어 뭐 그 이건 관행이었다고 이렇게 진정서도 올린 분들도 많았습니다. 오는 그 이월 육일자 그 선고 공판에서 그 법원의 망은 막 최소한 하늘의 망 정도는 되어서 조금 음 구형보다 아주 낮은 그런 선고가 내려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우리 이번 사건을 해서 조금씩 이렇게 틈이 벌어진 시민들 사이에서 한 발자국씩 양보해서 김천시 발전을 위해서 적극 합심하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